아무리 열심히 일하고 노력해도 가난해지는 비결이 있습니다. 잠언 22장 16절입니다. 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가난하여질 뿐이니라. 자신보다 가난한 사람들로부터 부당한 이익을 취하며 자신보다 부유한 사람들에게 무엇인가 반대급부를 생각하며 주는 사람들은 가난해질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부자가 되는 비결은 반대로 하면 됩니다. 내가 아무리 어려워도 가난한 사람들을 먼저 돕고 부자들에게 가난한 사람들을 돕도록 도움을 청하면 됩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일이 어렵지 않습니다. 헌금을 드리고 가난한 사람들을 돕기 위해 수입이 생길 때마다 수입의 일정한 부분을 떼어놓는 것을 생활하면 항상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여유를 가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